야, 너는 요새 이렇게 하면 이렇게 벌면 너무 아파?
예?
이렇게 괜찮아.
근육 경련이. 아, 근육 경련이, 근육 과다 사용, 근육 경련.
풀어줘야지.
지금 아프다 말테지 뭐까지까. <laughs> 우리 그러고 살아. 어깨 아플 때도 지가 이렇게 아프다 말테지 하고. <laughs>
잘 뛴다.
잘 뛴다, 잘 뛰어, 화이팅이다. 아이, 잘 뛰어.
아, 잘 뛴다.
아주 최고다. <laughs> 헥헥거리는 거 봐. 그 대신 핵핵이지 뭘.
야, 잘 뛴다. 축구를 해서 그런가 잘 뛰네.
그렇게 삑사리를 먹는겨 원래.
근육이 대단.
아유,
근육이 대단해.
어렸을 때 축구를 하면 축구를 했었어가지고.
맥은 내려. 맥은 내려.
혹시나 온다고. 아이고. 보고 했어요. 동정검사는 동정도 음성.
그렇게 미안한데.
아이.
살짝 민다면 풀고.
이 손목으로 쳐야 된대요. 손목 치는 법을 계속 연습하래요.
아니요, 그전에는, 응.
국가대표가 그랬는데 손목에 힘을 빌려서 손목으로 쳐야 돼요.
이게 근육 없어서 그런가 봐. 옛날에 저 젊었을 때는 헤어핀이라든지 드롭샷만 빼고 헤어핀 같은 것만 내가 기가 막히게 놨었는데
지금도 그러잖아요. 헤어핀 놓잖아요.
지금은 많이 떠. 그래도
이게 이 손목이 이제 손목으로 사용해야 되는데
지금은 많이 뜨는 거예요. 옛날에는. 헤어핀 놓으면 거의 그레인이 담는 됐었어요.
프리킥에 가지. 지나가면 되지.
헤어핀 놓으면은 거의 그레인이 담는 됐었어요.
지금도 그래요.
지금은 조금 떠 그래도 아직.
예, 지금도 요새도 아직도 헤어핀 아주 오늘도 어버지게 두세 개 먹었잖아요. 그래서
오늘 정덕이가 컨디션이 안 좋았어.
예, 안 좋아, 안 좋아, 안 좋아.
아주 안 좋았어.
나도 안 좋은데 나보다 조금 더 안 좋았어.
응. 그러니까.
아웃! 아웃이야.
여보 in이야 in.
Nice! Nice, nice, nice.
아이고, 분위기 긴장하지. 교육 가서 배드민턴 치나 안 치나 모르겠다.
예?
에? 교육 가서 배드민턴 치나 안 치나 모르겠어.
거기 가서 안 치죠? 한 번 정도 저기 저 뭐지? 경험자가 있긴 있지.
레슨 해주더라고, 우리 갔을 때.
예? 예?
레슨 하러 해주더라고.
예, 해주는 아이씨.
예.
한 번 정도.
어느 교육이요?
저 하는 거예요.
성균교육.
아, 그럼 갖고 오라고 지참물 써 있어요?
있는 사람들,
아, 거기 있어.
아, 거기에? 아, 준비해.
저기, 아니, 가지고 간 사람들 보니까. 근데,
혹시나 모르니까 갖고 가봐야 되겠네.
아유, 그런데 술 먹어야지. 그거구나.
아니, 거기 있어. 그래가지고 하고.
그냥 재미삼아.
예, 재미삼아. 그러면 또 이제 함께 해본 사람도 있고, 안 해본 사람, 안 한 사람도 있고.
내가 가서 히트 쳤지.
해본 사람들끼리 하면 또 가서 또 술 한잔 먹을 또 기회 되니까 건덕지가 되잖아.
그렇죠.
족구 한 번 해고, 족구.
아, 조심하세요. 괜히 이거 돌아가요. 뭐. 이게 틀어지면 안 하다 하면 이게 틀어진다.
이렇게 전화 내가.
근데 저는 그때 채비를 준비를 저 운동화 같은 걸 않고 일반 운동화 신고 가서 저는 안 쳤어, 아예.
나도 치진 않았어.
예, 치라는데
그냥 운동화 신고 그냥 살살 이거 난타운 몇 번 쳤지. 게임은 안 하고, 이거 할 사람은.
나중에는 진짜 차 갖고 가고 싶대.
에이, 옷 갈아입고. 옷 갈아입고 가겠습니다.
우리가 나가란다.
나도 알겠습니다.
아유, 예, 들어가세요. 거기 남아.
네.
아, 2점이나 그냥 줬네.
그럼 한 점 갖고 그래. 들어간 거 안으로 기서 들어간 걸. 바깥에서 안으로 기서 들어간 거. 저 새끼 머리통 왜 저래, 이거.
오늘 형님 무지하게 순환시대다.
그것만 생각해야지. 옆에서 이제 파트너 치면 내가.
그러면 이쪽이 다 돼. 여기도 안 돼. 여기만 운동할 때는 신경을 써야 되는데 여기가 안 되니까 자꾸 여기가 비어니까 그러니까 이도 저도 안 돼.
같이
이야, 신난다.
아, 이거 공이 이렇게 와.
이야, 다 된다.
이거 알고 친 거 아니죠? 이런 그림이 가서 맞는 거지.
형님 저씨요.
네.
게임 하셨어요?
여보 진짜.
아, 다리 아파서 안 돼요.
왜 싱싱해요. 반짜리야.
남편이랑 유저 한 게임도 못했어요.
한다고? 아, 게임 잡았다고?
못해요, 못해요.
왜 아파?
응.
대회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?
대회 없어요.